박원순 서울시장과 신원철 서울시의회 의장은 이십육일 저녁 서울광장에서 개최된 제백 회 전국체육대회 및 제삼십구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 서울시 선수단 출정식에 참석해 선수단을 응원했습니다. 전국체전은 시월 사일부터 십일까지 개최하고 장애인체전은 시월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 잠실 주경기장 등 칠십이 개 경기장에서 진행됩니다. 변윤수 기자입니다.
승리할 준비 되셨습니까? 네. 우승할 준비 되셨습니까?
천만 시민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저도
평양과 함께 공동 개최하는 올림픽이기 때문에 이것은 그야말로 통일로 가는 하나의 지름길이 되는 아주 중대한 민족사적 그런 사건이 될 것입니다.
늘 합니다. 그렇죠? 네. 그 우승하리라 믿습니다. 그러나 우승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게 자긍심을 가지고 기원합니다. 우리 서울시 대표 선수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제백 회 전국체육대회 임하며 그동안 연마한 기량을 유감없이 발휘하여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I can never be a racist. Wake up every morning just to count white faces. Neo in the Matrix.
멋진 런웨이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서울시와 함께 하겠습니다. 서울시 백 회 삼십구 회 박수 부탁드립니다.